大家好，今天的即兴中国话，我们用“炸”这个词语说一句话，炸，要注意滚舌입니다。炸，炸，炸，炸的本意呢？炸的本意呢？刚刚불화변 있죠? 불화변 있죠? 그러니까 여기는 에, 炸的本意呢， 본 뜻은 터지다는 뜻입니다. 터지다, 터지다. 그 다음 우리가 저기 어, 요리할 때 기름에 튀기죠? 튀기면 무엇이 좀 이렇게 어, 불어나거나 좀 터지죠. 그래서 어, 튀기다, 튀기다 하는 뜻입니다. 원뜻은 그렇습니다. 불화변 있죠. 근데 에, 일반적으로 어, 무슨 일이 사실이거나 어, 사건이 아주 포화 상태에 있을 때 짜 이렇게 비유합니다. 그러면 그때는 하다, 터뜨리다 등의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문장을 봅시다. 头痛得快炸了。头痛得快炸了。头痛 아프다는 말이죠. 통 아프다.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아파서 터질 지경이다. 어, 머리가 너무 아파서 터질 지경이다. 快란 건 어, 터질 임박에 도달했다는 뜻이죠. 그러나 우리말로 다시 이렇게 정리하면 머리가 너무 아파서 터질 지경이다. 혹은 머리가 너무 아파서 어, 폭발할 지경이다. 이런 뜻입니다. 이런 뜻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우리 통, 통은 또 우리말로 한, 어, 중국어로도 텅 하고 많이 씁니다. 텅, 텅, 아프다. 이거는 구어입니다. 통은 통이란 말을 또 텅 하고 많이 씁니다. 이때는 텅은 구어입니다. 구어. 头痛得快炸了。好，那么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，下次再见。